당연히 이 반팔을 입고는 못.
지금
지금 뒤에 너무 이쁘다.
오늘 아침은 떡국에다가 불고기입니다. 제가 영상 찍는다고 막 세팅하다가 불고기가 좀 식었는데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험 이틀 전인 토요일이고요. 오늘 제 친구랑 같이 만나서 공부를 하면서 서로 모르는 거 알려주기로 했어요. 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은 12시 반입니다. 얼른 먹고 여유롭게 씻고 준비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1시가 되었어요. 이제 나갈 준비를 슬슬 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유튜브 영상 안 올린 지 한 3주가 된 것 같은데 영상을 찍고 싶어도 찍을 게 없다 보니까 편집을 할 수가 없고 그 결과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제대로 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꼭 브이로그를 다 찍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을 꽂고 씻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예인이랑 같이 독서실을 갔다 와가지고 10시에 나와서 한 10시 반쯤에 집에 도착을 했는데 12시도 안 돼서 잤어요. 못 씻고 잤어요. 그래서 새벽에 깼었는데 그때 씻고 다시 잤고.
이 말을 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씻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귀찮아서 물로만 세수를 할 때도 있는데 요 밤에 발랐던 요 크림들이 미끌미끌거리는 게 남는 게 싫어서 천연비누로 세안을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비누 거의 다 써가서 비누를 갈아주려고 합니다. 이거 테테르 황칠천연 아토비누인데 아토비누니까 아마 애기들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비누입니다. 거품망에다가 담아서 거품을 낸 다음에 얼굴에다가 발라주는 편이에요. 조금만 비벼도 거품이 진짜 이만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거품망 쓰는 걸 좋아해요. 피부가 맑아졌죠? 추워 추워. 보일러.
제가 나갈 때 준비하는 게 뭐 별거 없지만 한번 뭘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Get Ready With Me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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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싶은 컨텐츠 중에 하나거든요. 하는 게 없다 보니까 분량도 안 나오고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브이로그에다가 잠깐 잠깐으로 뭐뭐 바르고 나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기 전에 꼭 립밤을 먼저 발라주고 합니다. 겨울이 되면 온몸이 건조해지는 사람이라서 립밤도 꾸준히 꼭 발라줘야 돼요. 근데 지금 스킨 바르기에는 너무 귀찮아서 이건 패스. 바로 같은 라인의 플루이드. 이거는 수분 채워주는 용. 이게 제가 얼마 안 쓴 것 같다가도 되게 빨리 달더라고요. 로션으로는 이니스프리 블루베리 리밸런싱 로션. 이것도 얼마 안 쓴 것 같지만 금방금방 다는 로션이에요. 스킨케어 해줬으면은 선크림을 바르는데 선크림도 닥터지. 선크림만은 진짜 꼭 발라주는 단계라서 피할 수 없는 단계입니다. 컨실러는 잘 안 하는데 오늘은 해볼게요. 요 네이처리퍼블릭 듀얼 컨실러인데 1호입니다. 1호. 이렇게럼 하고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 코랄 색상입니다. 마몽드 브릭 로즈 색상으로 베이스를 조금만 깔아주고 삐아 다정보스로 안쪽에 조금만 발라줘요. 조금만. 얘는 많이 바르면 큰일 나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평소에 하고 다니는 게 끝났습니다. 근데 학교 다닐 때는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그냥 선크림이랑 틴트만 하고 가는 편이에요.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당연히 이 반팔을 입고는 못 가고 요 위에다가 후드티를 입을 겁니다. 어제 친구한테 받은 마스크팩.
그리고
오늘 공부할 것들만 챙겨서 갈게요.
어제 학교에서 막 시험 공부할 거 다 챙겨오느라 가방에 좀 많이 들었어요. 전 역사랑 영어 숙제랑 과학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과학 평가 문제집. 제가 밖에서 안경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안경은 챙겨갈게요. 하고 저는 똥을 싸고 갈 겁니다. 똥이 너무 마려워가지고 지금 싸고 나가면은 시간이 애매할 것 같아서 친구한테 전화를 했거든요. 준비를 다 했는지. 근데 그 친구도 준비를 다 못했다고 해서 제가 그 친구한테 준비 다 하면은 전화하라고 했어요. 정시훈께서 전화가 안 오셔가지고 양말을 신고 제 5인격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아직 안 마른 것 같은데. 아, 근데 심하게 안 말랐는데? 그냥 요 초록색 양말 신고 갈게요. 요 빨간색 양말도 있는데 와인색. 뭐가 더 잘 어울리나요? 곤색에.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너무 이게 곤색이랑 안 맞아. 초록색 신을게요, 초록색. 살짝 나무 색깔. 시윤이가 나오라고 해서 나가야 합니다. 양털 후드 자켓을 입고 갑니다. 패딩 입고 가기에는 너무 불편해서 에스토 양털 후드 집업인데 입으면 정말 많이 부해 보입니다. 이러고 갑니다.
너무 이쁘다 지금. 너 뭐 먹을 거야?
몰라.
나 녹차라떼 먹어야지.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안 한대, 엄마가. 아, 나 또 하면 좋겠는데.
이거 저희 친구들끼리 맞춘 폰케인데 다 안 껴.
특히 너.
애들 다 안 끼거든?
이거 1위. 지읒 이응 발버둥 쳐도 이번 생은 글렀음. 이건 조금 아닌 것 같긴 한데.
시은.
못하는 거면서 안 하는 척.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우, 추워. 막상 문 여니까 밝네?
지금 뒤에 너무 이쁘다. 이쁘다. 아, 옷에서 커피 냄새가, <laughs> 카페 냄새가 진동을 하네. 저는 손 씻고 발 씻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제가 핸드크림 산 게 뭐냐면은 이거 3,500원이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2주일도 안 돼서 다 쓸 것 같거든요. 이게 양이 너무 적어. 친구들도 제 걸 쓰기 때문에 이거는 저한테 너무 적은 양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 이거 촉촉하다. 향 너무 좋아. 뭔가 이거보다 더 보습감 있는 느낌? 이제 저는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those purple tinted skies, hazy butterflies hang around when you're Gone when you're not there. Restless eyes could melt in your disguise. Love would be surprised to feel what I feel like I'll be there. When you're caught up and you're feeling like you can fly, you can fly. Take turns and pass it to the right, to the right. Lay up on the slide, watch the stars collide, set sticks on fire. Talk about shit we forget by the light, forget by the light. 'Cause you know the way to go. Our souls, they met before. Might not be easy, I know.
지금 나비가 이렇게 있어요. 안 돼! 네, 여러분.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되게 잘 찍은 것 같아요. 제가 한 몇 주 동안 계속 영상을 찍다가 중간마다 다 끊겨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찍은 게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신경 써서 찍었더니 좀 분량도 나온 것 같고 되게 잘 찍은 것 같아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졸리기 때문에 얼른 마무리 멘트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